Liebe Fahrgäste, herzlich willkommen in unserem Zug.
드디어 도착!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먹으러 왔어요. 남편이 예뻐, 그리고 제 망고 커리 진짜 맛있어 보여요.
190.
1690년에 지어진 약국.
Wenn du möchtest.
와우, 빌레로이 앤 보흐가 여기 있어요. 매장 들어가 볼까? 와우, 크리스마스는 빌레로이지. 와, 너무 예쁘다.
Hola? Here.
아, 대박 사건. 저번에 사진 찍었던 데가 여기구나.
저녁에 더 이뻐.
와,
Tomorrow beautiful at night.
그렇구나. 와. 아니, 불상도 아니고 금 아기 천사.
야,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그냥 badenbaden 크리스마스 여기가 너무 잘 꾸민 거야.
와.
저녁에 오면 더 이쁠 거야. 지금 콜라.
뭔가 따뜻해 보이는 감성.
그러네.
너무 예쁘다. 태엄의 온천. 우와, 온천 김.
오, 잘 보인다.
신기해. 잘 보인다. 세속적인 거 아니야? 금목걸이 두르고 좋아하는데? 3시간이 24유로? 어느새 밤이 되었다. 너무 예쁘다. 안녕. 좀 무서운데? 밤 되니까? 진짜 예쁘잖아. 여긴 souvenir shop. 이런 옷 같은 거 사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여워. <laughs> 다 다르네, 옷이. 또 너무 예뻐. badenbaden 예뻤어. 아, 이거다. 요거랑 동일한 굿즈가 좀 공식인 것 같아요.
아까 보던 거랑 또 다른 view인데?
응.
훨씬 예쁘다, 밤이.
저 밑에 거기 갑자기 시작돼. 그 뒤에도 약간 그 메인 일본 약국처럼 명품 거리가 있거든.
<gasps> 와.
저를 찍어요?
우와, 슈파크대. 오. 정정 아저씨가 입구를 지키고 있어요. 마로니! 군밤. 와, 저게 다 크리스마스 마켓이래요. 진짜 예쁘다, 여기. 예쁘다. 아, 졸기탱, 졸기탱. 이런 그림들도 전시하고 있고 막. 저건 진짜 애잖아. 그러니까 이런 비닐하우스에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와, 아이디어 좋다. 이쁜 건 둘째치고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아, Glühwein 파는 데인가 봐. Trinkhalle. 잠깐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나름 전시 같은 거였어요. Knippenausstellung. 아, 28개 손으로 만든 것들이 전시돼 있는 거래요. 대박.
Glory to God, Glory to God. 여기 다 다른 나라 언어 이렇게 Weihnachten 써있는데 한국어 아직 없는 듯.
한 곰이 크리스마스를 찾았어요.
Oh, ein Bär sucht Weihnachten.
야.
Wann ist denn Weihnachten? Fragte nur. 이게 이 올해 Glühwein 사슬. 저는 화이트 와인, 남편은 빨간 와인. 하나, 둘, 셋. 이제 천천히 퇴장하려고 합니다. 트러플 양이 진짜 많다. Wow. 그리고 티라미수. 디자인이 특이했네.